질투가 가져온 중독, 그 끝없는 조직스토킹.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조종된 광기의 극단적인 형태일 수 있으며 가해자들은 스스로 생각한다고 믿지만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의 영향으로 조종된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봅시다. 제목 질투가 가져온 중독 그 끝없는 조직스토킹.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주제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조직 스토킹입니다. 가해자들의 질투가 어떻게 중독으로 발전하고 결국 피해자를 향한 집착으로 변모하는지를 들여다보겠습니다. 모두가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되길 바라며 일상 속에서 만연하는 이 기괴한 현상에 대한 진실을 파헤쳐볼까요? 조직스토킹 정말 기가 막히게 집착하는 그들. 조직 스토킹이라고 하면 그동안 잊고 있었던 초저평가된 행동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이들은 마치 연인을 그리워하는 사춘기 소년처럼 피해자 주위에서 조용히 속삭입니다. 왠지 우리 관계는 특별해라는 듯이 배시시 웃으며 일상적인 대화에 교묘하게 끼워 넣기를 시도합니다. 새벽에 공사소음과 함께 멀리서 들리는 찌질한 댓글들 굳이 오토바이를 타고 지나가며 잘 지내냐? 라고 외치고 도망가는 모습은 그야말로 연극 한 편을 보는 듯합니다. 그렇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존재 이유를 찾기 위해 질투의 악마에 의해 조종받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